단풍 정말 이쁘죠?
지금 우리 어디로 가는 거예요?
가사문학관도 봤으니까 이제 소쇄원으로 가야죠.
아, 소쇄원! 저 소쇄원 가고 싶어요. 소쇄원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자, 다 왔어요. 바로 저기예요.
와,
하루꼬, 여기가 어디라고요?
선배님도 참 소쇄원이잖아요.
<laughs> 소쇄원이 아니고 소쇄원. 맑고 깨끗하다는 뜻이에요.
네, 소쇄원.
소쇄원이 아니고 소쇄원. 쇠.
새?
쇠. 소쇄원.
선배님, 그렇게 꼬치꼬치 말하면 여자도 싫어해요. 선배님 인기 없죠?
예? 아니, 그게.
소쇄원은 조선 중종 때인 1530년 소쇄 양산보 선생이 관직을 그만두고 담양에 내려와 직접 지은 정원입니다. 계곡을 따라 여러 건물들이 세워져 있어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조선시대 정원의 높은 예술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하, 여기 오니까 마음이 깨끗해지는 것 같아요.
소쇄원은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정원이에요.
이렇게 좋은 곳에 선배님이랑 같이 와서 참 좋아요.